네, 교통사고 나서 지금 3일째 입원했습니다. 저는 가만히 서 있었는데 뒤에서 여사님이 K5로 저를 박았고, 제가 오토바이가 넘어지면 발목이 작살난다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으려고 애쓰는 과정에서 근육들이 깜짝 놀래고, 제가 원래 디스크인데 디스크 쪽에 무리가 와가지고 지금 입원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 오토바이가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고치는 중이어가지고 블랙박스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블랙박스가 없기 때문에 내리자마자 동영상을 켜고 여사님한테 가만히 있는데 뒤에서 박으셨네요 하고 여사님이 네라고 말씀하시고 그 모든 정황을 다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100대 0이 나올 것 같은데, 블랙박스가 없는 경우에 그 사고를 낸 사람이 말을 바꾼다거나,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 제 앞으로 끼어들으셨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바꾸는 경우를 제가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이렇게 말 바꾸기 경우에 당해가지고 부랴부랴 CCTV 뒤지느라 난리가 났던 사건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내리자마자 동영상 녹화하면서 아주머니 음성을 다 녹음을 했고, 여러분들도 사고가 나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움직일 수 있는 정도가 된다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사고를 내셨네요 라고 말씀을 꼭 하시고 상대방이 맞습니다 라는 대답을 하도록 녹음을 하셔가지고 블랙박스 없는 오토바이들은 그런 식으로 위기를 꼭 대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장마 끝나고 라이딩 많이 다니실 텐데 다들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